제가 상위 이 퍼센트네요? 와, 이거 욕심나는데? 일 퍼센트 받으려면 얼마죠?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로 서른 살이고요. 자산운용사에서 매니저로 일하고 있는 이주원이라고 합니다. 저는 고객분들이 가입한 펀드의 수익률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좋은 주식을 시장에서 발굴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수익률에 민감한 직업이다 보니까 주식장이 안 좋을 땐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기업과 만나서 미팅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. 직원분께서 참 회사에 대해서 좋은 얘기만 하더라고요. 아니, 젊은 직원분께서 이렇게 회사를 사랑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, 어, 알고 보니까 창업자 자제분이시더라고요. 대주주셨습니다. 저희 업계 특성상 정확한 월소득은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도 말씀드리자면은 배달음식 시킬 때 고민 안 하는 정도? 어, 아니요. 작년에 홈페이지로 했는데 그게 앱도 있나요? 제 소득이 삼십 대 평균보다는 훨씬 높네요. 아, 이렇게 보니까 뿌듯한데요? 어? 이십칠만 원? 이거 어디서 나온 거지? 저 작년에 이거 이십일만 원 나왔는데 이거 매년 조회해봐야겠는데요? 오, 앱에 이런 것도 있어요? 희망 연봉 계산기? 어, 이거 재밌겠는데요? 지금 제 연봉을 입력해봤는데, 음, 실수령은 맞게 나오네요. 오! 제가 상위 이 퍼센트네요? 와, 이거 욕심나는데? 일 퍼센트 받으려면 얼마죠? 그래도 연봉 일억은 받고 싶은데. 와, 실수령 일억 하려면은 계약 연봉이 일억 사천 정도 돼야 되네요. 아, 갈 길이 멉니다. 소비 리포트는 뭐지? 도, 공, 방, 미, 력 레벨 쓰리나 되네요. 저 그래도 또래보다 훨씬 적게 쓰는데요? 다들 어떻게 이렇게 많이 쓰지? 거의 또래의 칠십 퍼센트? 저 상위 이 퍼센트 맞나요?
직장인도 환급액이 있는 게 조금 신기하네요. 직장인이라서 안 될 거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소비 리포트랑 희망연봉 계산기도 재밌어서 내일 회사 가면은 팀장님이랑 팀원분한테 한번 써보라고 해야겠습니다. 다른 분들은 어떨지 비교해봐야겠네요.